오늘의 7부분입니다. 긴 밤 지새우고 꿀림마다 맺힌, 이렇게 앞부분 네 마디를 일단 칩니다. 그리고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뒤에 다섯 마디 칩니다. 제가 지금 연주한 거는 그냥 악보대로 친 겁니다. 악보대로. 악보는 링크 시켜놨으니까요. 잘 들어가셔서 잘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곡은 고고입니다. 8비트. 8비트 연습곡을 아침이슬로 했습니다. 1일차, 2일차, 3일차는 그나마 좀 칠만했을 건데요. 갑자기 나흘째 아침이슬부터 갑자기 힘들어집니다. 그게 좀 죄송하긴 한데요. 원래 음악 진도란 그 자체가 적당히 쉽다가 하루는 어려워지고 또 적당히 쉬운 게 또 있다가 또 어려워지고 뭐 그런 식으로 진도를 짜는 게 맞긴 맞거든요. 그러면은 8비트인 고고 리듬을 오늘 완전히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첫 박은 다운이고요. 4, 5, 6번 선을 치게 됐죠. 그리고 두 번째 박은 1, 2, 3번, 네, down up. 그리고 세 번째 박은 저음인데요. 저음이 중요합니다. 저음에서 4, 5, 6번 선 가지고 이렇게 해요. 이거를 하지도 마시고 또 쿵짜 쿵짜 하시는 분이 많은데 절대 그러지도 마시고 4, 5, 6번 선만 내려갔다가 또 4, 5, 6번 선 정확하게 타고 내서 이렇게 옵니다. 이게 세 번째 박입니다. 그리고 다시 네 번째 박은 다시 고음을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러면은 어쨌든 여기서 보면은 저, 고고, 그리고 저, 저, 고고. 이 정도 위치죠. 이 정도 위치. 여기서 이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적당하게 힘을 푸시고 저음을 땅 칩니다. 그리고 또 고음을 치겠죠. 피크 바지에 항상 닿게끔. 그 다음에 저저, 저, 저. 그 같은 궤적으로 이 정도 갔다가 이 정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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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저, 저, 고고. 예, 이게 고고 리듬입니다. 기타에서는 밸런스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이렇게는 치지 마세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기초분들에게도 일단은 밸런스를 가리키면서 모든 걸 치게 하니까 저는 그런 스타일의 강사니까요. 예, 그게 또 가능하더라고요. 초보이지만 그래도 쿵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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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보다는 쿵 짜짜 쿵쿵 짜짜. 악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쿵 짜자 쿵 짜짜짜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되게 많은데 뭐 이런 것도 있긴 있지만 이런 종류의 리듬을 기본형을 만들려면은 쿵짜자 쿵쿵짜자 쿵짜자 쿵쿵짜자 이게 더 맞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책 만드시는 분이 그냥 쿵쿵 짜자를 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이 노래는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가 탁 바뀌어집니다. 처음으로 이제 이런 곡이 나옵니다. C 갔다가 한마디에 G7을 툭 하죠. 왜? 우리가 이튿날에 동무들아 하면서 C랑 G7 아주 많이 연습을 했죠. 저는 항상 연습한 것을 며칠 후에 반드시 적용시키게끔 그렇게 진도표를 짜놨기 때문에 하나라도 버릴 게 없습니다. 자, C에서 G7 쿵 짜자, 그 다음에 쿵쿵 짜자. 예, C 갔다가 G7을 가죠. 긴 밤 지새우. 여기서는 완전 오픈하지 마시고요. 굳이 그럴 필요는 없죠. 코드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면 그 연관성이 더 우선시 되는 거니까요. 무슨 말이냐면 저 고고를 쳤는데 여기서 그냥 이거는 그대로 되고 있고요. C를 두 박자, 그리고 G7을 두 박자, 한마디를 두 개를 쪼개는 거죠. C는 쿵 짜짜, G7은 쿵쿵 짜짜. 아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C를 들어갈 때는 일단은 4, 5, 6번 선 먼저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2번 선을 또 잡으세요. 시간차로 잡는 거죠. 쿵, 짜, 이제 쿵, 쿵, 짜, 짜 이런 식으로 잡는 거죠. 코드도 전후 좌우 살펴서 시간차로 할 수 있으면 시간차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마디에 드디어 F코드 나옵니다. My F 코드인데요. 오늘의 F코드는 일단은 약식으로 잡는 F코드를 할 겁니다. 자, 정면에서 봤을 때요, F코드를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누릅니다. 그러면은 옆 모서리 부분, 이 부분이 좀 뭔가 좀 이렇게 금이 가게 되겠죠. 옆 모서리. 이렇게 금이 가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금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죠. 이렇게 옆으로. 요 손가락은 적당히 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밀착화시키죠. 그리고 손가락 하나를 집어넣어서 이 부분을 또 공간을 좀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꽉 잡겠죠. 어쨌든. 자, 그 다음에요, 이 상태 소리 한번 내봅니다. 이렇게 비스듬하게 잡고, 그리고 이렇게 뉘어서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손가락 하나를 이렇게 집어넣고, 네, 이렇게 소리 났다면 그 다음에는 이걸 또 유연성으로 쭉 그냥 거의 60도 각도, 45도 각도로 이렇게 쭉 오세요. 6번 선은 엄지손가락 사실 뮤트하겠죠. 예.
6번 선은 mute. 이게 F 잡는 요령입니다. 하나, 둘, 셋. 엄지손가락, 그리고 공간, 선 3개 소리 내고, 그리고 나머지는 유연성으로 잡고. 자, 그리고 마지막 마디 끝나기 전에 F 갔다가 F 마이너가 갑니다. 첫날엔 손가락 힘이 없어서 이게 소리 잘 안 나요. 그래서 한 3분 정도 하고 1분 정도 또 쉬고, 다시 또 3분 정도 하고 1분 정도 쉬고, 또 3분 정도 해서 소리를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하루에 한 3세트 정도로 꾸준히 10일간 계속 연습을 합니다. 하루하루 매일. 예, C랑 G 코드 잡는 것도 매일 연습하고, 계명도 좀 연습하시고, 예, 또 E7, A7 코드 change, C랑 G7 코드 change, 또 뭐 F, G7 코드 change, 또 F도 소리 한번 내보시고, 예, 그리고 F 마이너는 이렇게 꽉 대고, F 마이너도 마찬가지죠. 이 손가락이 요 면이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옆면, 이쪽 면요. 이쪽 면을 이렇게 옆으로 딱 뉘죠. 예. 하여튼 이래서 또 스트레칭이 중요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스트레칭, 엄지손가락 중간 좀 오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쫙 내리면 되죠. 예. 6번 선, 1번 선까지 골고루 어떻게 힘을 분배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리듬에서는 나 이제가 노라, 그리고 그냥 우리 음악 같은 거 보면 바바방 뭐 오케스트라 뭐 그런 게 끝맺음 하는 게 있죠. 악보가 그렇게 돼 있기도 하고요. 예, 그렇게 치시면 됩니다. 앞에 4마디, 뒤에 5마디, 뒤에 D 마이너부터 해서, 그리고 또 오늘 새로 나온 코드 A 마이너가 있는데요. A 마이너는 뭐 그다지 무난하게 잡지 않을까 싶으네요. A 계통은 참 많이 배웠어요. A랑 A7 또 A 마이너. 예, 아주 중요합니다. A 코드는 완벽하게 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칸, 두 번째 선, 집게손가락, 그리고 두 번째 칸, 4번 선, 두 번째 칸, 3번 선. 그래가지고 또 소리 나는 거 테스트 하는데요. 여기서 뭐 6번, 5번 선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4, 3, 2, 1번, 4번, 3번, 2번, 1번. 예. 그리고 새로 나오는 코드 하나가 D 마이너 코드가 나옵니다. 집게손가락이 첫 번째 칸 1번 선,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이 두 번째 칸 3번 선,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세 번째 칸 2번 선, 이렇게 됩니다. 예, 이게 왜 가만히 여기 있을까요? 이게 좀 하이 코드 넘어갈 때요, 이거를 막아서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좀 치게 되기도 하고요. 아르페지오 연주에서도 뭐 이런 연주가 많이 되기 때문에 기초 때부터 이렇게 잡는 버릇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가르쳐 보니까 리듬은 하루에 한 3분이면 되더라고요. 근데 나머지 1시간 27분간은 계속 그냥 코드 체인지 하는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되게 좀 소심하고 완벽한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한 이틀 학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 뭐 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서 좀 완벽하게 치려고 집에서 막 그냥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더라고요. 선생이 예를 들어서 생각해서 어렵지만 그나마 칠만한 곡을 제가 사흘 동안 진도를 잡았고 나흘째는 다소 좀 무리한 곡을 잡아 놓은 게 있는데 그 곡 반의 반만 치면은 그냥 또 닷새째 또 다른 곡을 나가면 됩니다. 아침 이슬은 솔직히 한 달 뒤에나 쳐지겠죠. 그러니까 너무 안 된다고 해서 스트레스도 받지 마십시오. 다들 적업자고 음악 하는 건데 그냥 하루에 1시간 반씩 그냥 연습하시면 됩니다. 예, 그런 분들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혹시나 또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약간 좀 동요 스타일의 좀 곡이었다면 이제 좀 곡 같은 곡이죠. 이 노래에서 코드가 좀 많이 나오니까 그동안 했던 코드랑 해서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무조건 외우시고요. 긴 담 지새우고 울린 마담에 G7 이거는 시간차, C, G7, C도 시간차, D 마이너 갔다가 G7도 시간차, D 마이너는 맨 마지막에 다섯 마디 전에 있는 거죠. D 마이너 저 거친 광야에 서 완벽하게 오픈, 서러움 모두 오픈, 버리 오픈, 시간차로 해도 되고 고, 이건 시간차로 안 되겠네요. 버리고 나 한 방에 잡으셔야겠네요. F는요. 나 이제 가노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아침 이슬이었습니다.
We're gonna rock it, gonna rock and rock, gonna rock tonight. Play the guitar.
Oh, 8, 9, 10, 11, 2. Oh, we go in song, yeah, so are you? We're gonna rock around the clock tonight. We're gonna rock, rock, rock to the left. We're gonna rock, rock and rock the clock tonight. Yo! Rock that baby, club dance, we're gonna rock up down the clock again. We're gonna rock around the clock tonight. We're gonna rock, rock, rock the blue bell. We're gonna rock, rock, rock the clock tonight. Solo! Come on! Woo!
Birthday, I gonna rock around the clock tonight. When the 8, 9, 10, 11, 2, I'm going strong, and so are you. We're gonna rock around that clock tonight. Rock, rock, rock to birthday. I'm gonna rock around the clock tonight. When the clock strikes 12, we'll cool up then. We start to rock and roll again. We're gonna rock around that clock tonight. Rock, rock, rock to blow it out. We're gonna rock around the clock tonight.